웰루츠 A등급 냉동 블루베리 일 킬로그램 제품은 품질과 신선도가 뛰어납니다. 개별 포장된 일 킬로그램 팩은 사용과 보관이 편리하며 블루베리 크기가 일정하고 과즙이 흐르지 않아 첫인상이 좋습니다. A등급의 통통한 과육은 껍질만 남거나 물컹한 알이 거의 없으며 해동 후에도 탱글한 식감을 유지합니다. 자연스러운 단맛과 새콤함이 조화를 이루어 간식이나 요거트, 시리얼에 잘 어울립니다. 구매 후기도 매우 긍정적이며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 신선함과 맛, 품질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새벽경매 새콤달콤 블루베리는 신선함과 맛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전문 경매사가 직접 선별하여 품질이 우수하며 알알이 상큼한 과즙을 머금고 있어 달콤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맛과 싱싱함에 만족하며 적당한 당도와 새콤함이 매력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도 좋으며 특히 눈 건강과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백 그램의 적당한 용량으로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적합합니다. 신선한 블루베리를 경험해보세요. 곰곰 국내산 블루베리 백 그램, 네, 는 신선함과 당도가 뛰어난 제철 생블루베리로 크고 탱글한 과육이 특징입니다. 씹는 식감이 좋고 과즙이 풍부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요거트나 크림치즈와 함께하면 고급스러운 브런치 메뉴로 손색이 없습니다. 백 그램의 적당한 용량으로 혼자 또는 가족과 나눠 먹기 좋으며 신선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크기가 일정하고 아기가 좋아한다고 호평합니다. 국산 블루베리 이백 그램 제품은 신선함과 맛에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탱글탱글하고 무르지 않은 블루베리가 도착해 첫 수확의 신선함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맛은 달콤하면서도 적당히 새콤해 간식으로 즐기기에 완벽합니다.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맛있어요, 아주 싱싱해요, 아주 달콤해요 라는 반응이 많습니다. 이백 그램의 적당한 양은 나눠 먹기 좋고 한 번에 즐기기에도 충분합니다. 이 블루베리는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